이야, 이게 크기가 엄청 잘 맞네. 그죠? 예, 요렇게 연장이 됐습니다. 잘해. 그리고 이쪽으로 또 쭉쭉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집 뒤쪽은 5칸 쌓았네요. 5칸. 5칸을 4칸. 예, 그리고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.
어제 밤이죠. 어제 밤에 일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본인들이 밥 먹을 돈이 없다. 그러면서 떰한테 10만 끼만 좀 달라. 그런 얘기를 해서 왜 돈이 없지? 3일 전에 분명히 사장한테 1,500만 깁을 이체를 해줬는데, 그래서 인건비를 어떻게 정산을 하는 거냐 그렇게 이제 물어봤어요. 물어봤는데 저 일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루에 15만 깁이래요. 하루에 15만 깁이고, 그 이상 그 이하 아무것도 없고 일이 끝나면은 한 번에 정산을 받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공사를 한 달 정도 30일이라고 계산을 했을 때 저분들이 한 달 내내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을 때 받아가는 돈이 450만 깁이에요. 그 총 공사비가 지금 대략 4,500만 깁에서 4,800만 깁 사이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, 저들이 일한 인건비는 다 해봐야 1,500만 깁조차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뭐냐면 저희가 인부를 고용을 해서 저들을 일당을 주면서 일을 시킬 때는 저희가 음식 제공, 음료수, 물, 잠자리, 뭐 기타 등등 모든 것들을 다 제공을 하는 게 맞고, 지금 같은 경우 사장이 껴있는 상태에서 일을 할 때는 그 사장이라는 사람이 숙식, 모든 것들을 다 제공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저분들이 이제 고생을 너무 많이 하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밥 먹을 돈이 없다고 하니 덤한테 음식을 해서 줘라. 뭐 아니면 저들이 뭐를 해 먹을 수 있게 고기라도 좀 사다 줘라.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덤이 이제 질색을 하는 거죠. 자꾸 저렇게 주면 안 된다. 그러니까 그 내용을 듣고 보니 지금 저희가 저들한테 뭐 밥 사주고 물 주고, 때때로는 담배도 없다 그래서 담배도 주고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줬지 않습니까? 그 모든 행동은 뭐 물론 저들이 먹는 거긴 한데 이거를 따지고 보면 그 사장이란 사람 좋은 일을 시키고 있는 거였어요. 그 사람이 처음에 한 2, 3일 정도 오더니 그 뒤부터는 거의 안 오거든요. 그래도 하루에 한 번씩 음식은 배달을 해줬었는데, 어느 순간부터는 뭐 얼음도 안 사와, 음식도 안 사와, 뭐 저들이 피는 담배도 안 사와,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저들이 담배를 사서 피는 건 맞는데 지금 교통수단이 없잖아요. 여기서 마켓까지 걸어갔다 오려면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금방이지만 걸어서 왔다 갔다 하면은 30분은 걸려요. 30분, 40분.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충족을 시켜주고 있으니까 이 사장이 이제 너무 좋은 거죠.
저분들을 위해서 했던 건데, 내용을 알고 봤더니 그 사장만 좋은 일을 시키고 있었던 거더라고요. 아무튼 어제 같은 경우는 저분들이 밥을 먹을 수 있게 해주고, 그리고 삐마인데 고생하고 해서 시원하게 맥주도 좀 드리고 했는데, 내용을 좀 종합을 해보니 지금까지 굉장히 멍청한 짓을 했던 거다. 이런 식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왔을 때는 저들이 뭔가를 요구하는 거를 들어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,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몰랐던 거죠. 이 내용을 알았더라면 그렇게 하진 않았을 겁니다. 그 사장이란 사람이 해야 할 일을 지금 노는 기간이라고 해서 저들을 방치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, 저들은 어쨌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루라도 빨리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거고, 그런 상황인 건데, 좀, 그러니까 저분들만 봤을 때는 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베푸는 게 맞지만, 사실 형평성에 맞게 따지면 저희가 저들한테 물도 주는 것도 형평성에 맞진 않아요. 저들을 고용한 사장은 따로 있고 그 사장이 모든 것들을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에서 저랑 떰이 지금 그런 것들을 해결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, 여기 보이는 물통 보이시죠? 저 물통, 저랑 떰이랑 마오레오랑 쓸 때는 한 달에 두 통도 못 썼어요. 근데 지금은 뭐 저거 10통 시켜봐야 일주일도 못 씁니다. 일주일도. 저게 한 통에 5만 깁이에요. 5만 깁인데 제 입장에서는 뭐 물 좀 많이 먹으면 어때가 될 수 있지만, 그 사장 입장에서는 저 물통을 3일에 한 통씩만 세이브를 해도 하루 인건비의 33%를 남기는 거잖아요. 그렇게 따지면서 본인이 원하는 돈을 안 주면은 일을 못 하겠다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, 요거는 조금 기분이 좋진 않더라고요. 아무튼 그래서 앞으로는 저기 떰과 떰 작은 오빠의 말대로 저들에게는 뭐 담배, 음료수, 아이스크림 뭐 이런 것들은 제공을 하지 않을 거고요. 그것들은 그 사장이 본인이 해야 하는 게 맞고, 물은 안 먹을 수 없으니까, 물은 그냥 계속 마음껏 먹게 해주는 건데, 지금 또 삐마이라고 배달을 안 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쓸 물도 없어요. 마지막 남은 한 통을 그냥 저들을 줬고, 이런 거를 보면 너무 호의를 베풀어도 이게 결론이 그렇게 좋진 않구나. 또 그런 거를 한번 느낍니다. 아무튼 어제 밥 먹을 돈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좀 이상하더라고요. 밥 먹을 돈이 없다고? 난 분명히 3일 전에 1,500만 깁을 줬는데 왜 돈이 없을까? 그래서 그 뒷 내용을 들어보니 내용이 그렇더라. 그래서 앞으로는 뭐 담배를 피는 입장에서 담배를 못 피면 얼마나 힘든 거를 알기 때문에 제가 안 피는 담배를 가지고 있던 것들을 뭐 한 갑 두 갑씩 지금 주다 보니까 벌써 지금 한 보루를 넘게 줬는데, 그 또한 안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너무 저들의 편의성을 봐줬더니 저들이 아닌 엉뚱한 사람이 이득을 보고 있더라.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지금은 점심시간이고 오늘도 먹을 거를 사오지 않았습니다. 저들이 지금 뭐 어떻게 밥을 먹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시간이 12시 반이거든요. 본인들이 이제 배가 고프면 와서 얘기를 하겠죠. 근데 이제는 전처럼 그렇게 모든 것들을 그냥 다 원하는 대로 해결을 해주진 않을 겁니다. 내용을 듣고 보니까 그 사장이란 사람이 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들을 너무 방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
이게 이쪽 하다가 지금은 또 저쪽으로 갔는데, 너무 더우면은 요 뒤편에서 하다가 살짝 버틸만 하면 또 저쪽 가서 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또 이쪽 쌓고 있습니다. 사실 이쪽이 더는 더 급하거든요. 여기가 막혀야지 이 염소 새끼들이 못 들어오거든요. 예, 염소 새끼들 너무 싫습니다. 이 블럭들은 이제 딱 그 앞에다가, 쌓을 만큼 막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저기 기둥 연장 작업한데 지금 시멘트 또 채우고 있고, 오늘은 저거 시멘트 채우고, 여기 조금 작업하다가 끝날 것 같아요. 지금 4시가 다 돼가서. 이 친구들 물 좀 잘 좀 잠그라니까 물을 자꾸 틀어놔 가지고, 여기가 자꾸 물이 고여요. 굉장히 안 좋거든요. 이러면 저기가 막 진흙처럼 끈적거려서, 여기를 뭘로 좀 덮긴 해야 되는데 모래로는 안 할 겁니다. 모래로 하니까 너무 밟혀서 안 되겠고, 여기를 나중에 그 집 지을 때 어쨌든 땅을 또 파야 되는데 이걸 마사토로 덮어도 괜찮나요? 이게 지금 마사토인데 얘는 물을 잘 배출을 해서 발에 달라붙진 않거든요. 근데 이게 어쨌든 다 돌덩이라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좋지는 않은데 여기는 보시면 이게 다 알맹알맹하지만 이게 그냥 흙이 뭉친 알맹이거든요. 그래서 물 묻으면 다 퍼져요, 진흙처럼. 그래서 이 땅은 어쨌든 덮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이거를 마사토로 이렇게 깔아 놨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저렇게 자갈을 사다가 그냥 부어버리는 게 맞는 건지, 그냥 방치를 하는 게 가장 낫긴 한데 이제 우기가 되면 이게 다 질퍽질퍽 해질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예, 떱과 저의 사고로 인하여 모래사장이 됐는데, 이거는 담장공사가 조금 마무리가 될 즈음 되면 여기 시멘트로, 예, 여기서부터 잘라가지고 이렇게, 예, 전체 그리고 저 뒤쪽, 예, 저쪽까지 시멘트 포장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당분간은 펜스를 칠 거예요. 여기다가 끝나면 펜스를 쳐서, 예, 이 원두막은 이쪽으로 옮길 겁니다. 원두막 두 개를 여기다가 세워놓고 뭐 개를 기준으로 이렇게 플라스틱 망으로 막든지 그렇게 할 예정이고, 오늘도 마오레오는 물놀이 지금 물을 두 번, 세 번 갈아줬는데 또 흙탕물 됐어. 아, 여기가 이러니까 애들이 깨끗할 수가 없어요. 예, 계속 그냥 더위를 식혀주려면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. 어? 누가 으르렁거려? 응? 야, 마, 너 이거 뭐 뺏으면 물겠어 아주? 어? 어쭈? 어쭈? 나 내놔, 내놔. <laughs> 먹어 먹어. 그렇습니다. 덤덤아, 노랑머리가 덤덤이 섭섭하면 버떡해?
응.
왜?
몰라, 화내야지.
<laughs>
이 뭐 해야
아이고, 아니 저는 문제없이 끝난 줄 알았더니 아, 이 새끼가 왔는데 계속 인상을 쓰고 있는 거예요. 왜 그러는지 덤한테 물어봤더니만 그때 저희가 본인이 달라는 돈 바로 안 줬다고, 오빠가 있을 때는 실실 웃고 오빠가 없으면 인상 쓰고 덤이 뭐 필요한 거나 요구할 거 있어서 얘기하면 답장을 안 한대요. 야, 뭐 이따구로 하냐 사장이란 놈이.
เขาบ่มีเก็บให้อ่ะ
<laughs> 뭐 섭섭해. 오빠한테 섭섭해. 하여튼 참 아무튼 간에 예, 인간의 인성이 이럴 때 나오는 거죠. 분명히 좋게 끝내놓고 뭘 또 그거를 그렇게. 예. 하여간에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예, 잘해줄 필요가 없다는 걸. 예, 아무튼 그렇고요. 요거는 토마토인데 잘 자라고 있네요.
요것도 어쨌든 다 옮겨야 됩니다. 여기도 시멘트 포장을 다 할 거라서 일단은 임시로 이렇게 두고, 예, 오늘은 저기까지 했고 그 한 명은 태우고 나갔는데 뭐 간 건지 뭐 잠깐 나간 건지 모르겠어요. 예, 그리고 저분들은 저기 또 열심히 작업하고 있고. 아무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만나요. 오늘 바이바이. 구독.